올해 삼월 이일 날 광주 글로벌 모터스 현장 다녀오셨죠?
예, 갔습니다.
그 감동받으셨다는데 어디서 감동받으셨습니까?
노사분규도 없고 평균 나이가 이십팔 점 이 세, 아주 젊은 사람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데 제가 다녀본 세계 모든 자동차 공장 중에 최고의 공장이 광주 글로벌 모터스였습니다.
거기에서 감동받으셨나요? 페이스북에 뭐라고 올리셨냐면 광주 글로벌 모터스 방문했습니다.
네.
감동받았습니다. 노조가 없습니다.
노조가 없습니다.
육백이십 명 평균 나이 이십팔 세, 현장에서 핸드폰은 보관하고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핸드폰은 보관하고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평균 임금은 사천만 원이 안
사천만 원이 안 됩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임금 낮고 노조 없고 휴대폰도 못 쓰게 하고 이거 완전 사용자 측 입장에서 감동하신 것 같은데요.
사용자가 아니라 광주 지역의 노사, 민, 관 합쳐가지고 한 공장입니다.
어? 노조가 없는 것도 감동의 포인트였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경사노 위원장이 노동 측과 사측의 입장을 다 듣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노, 노조가 없는 것을 감동받으면 어떻게 경사노 위원장의 자격이 의심스럽습니까?